안녕하세요. 시와마음의 이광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시집은 정현종 시인의 나는 별아저씨라는 시집이 되겠습니다. 어, 이 시집은 문학과지성사 시인선 제삼 권인데요. 저번에 지나치고, 어, 리뷰해보지 못했던 시집 되겠습니다. 먼저 시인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어, 정현종 시인은 삼십구 년에 태어나셨고 칠십 년에서 칠십칠 년까지는 신문사에서 일을 하시다가 칠십칠 년 이후부턴 교수로 재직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 현재는 퇴임을 하신 상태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되게 시인의 정석의 코스를 밟아오신 것 같아요. 우리가 교과서로 배우거나 아니면 익히 알고 있는 시인의 경우 대다수가 신문사나 뭐 출판업에서 근무를 하다가 대학이라는 자리로 옮겨오는 경우가 많죠. 이 말은 정현종 시인도 어떤 시인으로서의 표본이 되는 분이라고, 어, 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정현종 시인의 시세계를 엿볼 수 있는 그런 일화도 있는데요. 어느 날 승려 시인 두 분이 정현종 시인을 찾아왔었대요. 어, 그러면서 자신의 시를 봐달라고 하셨다는데, 이제 인터뷰에서 말하기로는 문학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제 세속적인 언어라고 하세요. 불교의 가르침을 뭐 운문으로 바꾼다고 해서 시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극히 인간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들이 문학의 근간을 이룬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좋은 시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일단 상투적인 표현을 쓰지 않는 시라고 하셨어요. 어, 그런 것을 이제 조미료 친 시라고 부르신데요. 어, 상투적인 감정, 뭐 얄팍한 감성, 그런 정신의 수준이면서 사랑, 슬픔, 연민, 고독 이런 좋은 말을, 어, 집어넣는 것을 좀 싫어하신대요. 왜냐하면 그런 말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의 크기는 정말 심오하고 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중적으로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들어간 게 좋은 시로 여겨지고 있어서 약간 아쉬운 그런 표현도 하셨는데요. 이제 지하철에 스크린도어에 붙어있는 시들이 약간 그런 계통의 시라고 조금 싫어하시는 기색이 있었습니다. 아, 여담으로 거기에 본인의 시도 붙어 있다고 하시는데, 어, 얼른 떼줬으면 <laughs> 좋겠다고 하십니다.
네, 그러면은 시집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이 시집은 초판은 칠십팔 년에 발행이 되었고요. 구십오 년에 재판이 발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시집은 구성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시들이 삼분의 이 정도 담겨 있고 삼분의 일은 어, 어떤 메모, 노트 같은 것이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절망할 수 없는 것조차 절망하지 말고 라고 노트 천구백칠십오 이렇게 돼 있는 게 번호를 매겨서 이십구 번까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시집의 내용에 대해서는요, 이 나는 별 아저씨라는 제목이 아, 참 잘 지어졌다, 적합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시집이 쓰인 시대를 고려했을 때 어떤 독재 정권 하에 그런 아픔, 시대적인 고통, 인간상 뭐 그런 것들이 담겨는 있는데요. 또 너무 절망도 아니고 너무 거짓된 희망도 아닌 되게 그러면서도 다채로운 마치 정말 별 아저씨다 딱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시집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 시집을 읽으면서 마음에 들었던 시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읽어드릴 시의 제목은 갈 데 없이 라는 시가 되겠습니다. 갈 데 없이. 사람이 바다로 가서 바닷바람이 되어 불고 있다든지, 아주 추운 데로 가서 눈으로 내리고 있다든지, 사람이 따뜻한 데로 가서 햇빛으로 비치고 있다든지, 해지는 쪽으로 가서 황혼에 녹아 붉은 빛을 내고 있다든지, 그 모양이 다 갈데없이 아름답습니다. 이 시를 읽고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디에 있든 또 어느 상황에 처해 있든 그것은 잘못되었다거나 그르다거나 혹은 무언가에 의해서 고쳐져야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단지 그 사람이 살아온 고유한 삶의 현재의 모습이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어떤 사람들에 대하여 쉽게 그리고 조금 함부로 연민의 감정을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민의 감정이라는 것은 때에 따라서 정말 좋은 감정이기도 하지만 바다가 산을 연민할 필요가 없고 또 산이 들을 연민할 필요는 없는 일이겠죠. 산이든 바다든 들이든 그 모든 것이 다 아름다운 그 자체의 삶이니까요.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시를 읽어보겠는데요. 두 번째 시는 눈짓 하나가 탄생을 돕는다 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눈짓 하나가 탄생을 돕는다. 너는 태어나려고 애쓴다. 내가 태아처럼 꼬부리고 걸어갈 때, 내가 헤엄치듯 잠들 때, 물과 햇빛 속에 태기를 마실 때, 너는 태어나려고 애쓴다. 너의 키와 체중 속에서, 옷 속에서, 밥과 꿈 속에서, 내가 바라보는 모든 것들 속에서. 아, 태어나려고 애쓴다. 납작한 것들 속에서, 찢어지는 것들 속에서, 길들여진 정신, 무서워하는 기교 속에서, 명랑한 저 달빛 아래 쥐죽은 거리에서, 석탄 백탄 속에서, 아, 막무가내의 기쁨 속에서, 눈짓 하나가 탄생을 돕는다. 이 시는 제목이 참 마음에 드는 시였습니다. 어, 우리 주변에서는 태어나려고 애쓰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태어나지 못하고 그냥 소멸되는 경우 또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태어나려고 하는 그 주체는 우리 자신인 경우도 있고, 우리 주변의 어떤 사람들인 경우도 있고, 뭐 어떤 사회적인 현상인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태어나도록 돕는 것이 뭔가 대단한 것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눈짓을 보내주는 것, 그것이 묻히지 않게 눈으로 계속 바라봐주는 것, 그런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무언가를 탄생시키기 위해서는 그 무언가에 대해서 계속 눈짓을 보내줘야 한다는 말이 되겠죠. 네, 그러면은 마지막 시를 읽어볼 텐데요. 음, 어쩌면 이것은 시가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이번에 읽어드릴 부분은 이 마지막 노트로 적혀있던 부분의 이십일 번 글이 되겠습니다.
절망할 수 없는 것조차 절망하지 말고. 십칠. 파괴적인 허무나 절망적인 내기로부터 나온 힘은 그 힘을 낳은 바로 그 허무나 절망보다 더 무섭고 파괴적인 절망을 낳을 것이다. 그런 힘은 분명히 공포로부터 나온다. 인간의 세계에 있어서 희망을 장기화하는 노력의 필요성. 때로는 절망이 더 큰 힘을 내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가령 악에 받쳐서 무언가에 몰두할 때 당장에는 그것이 동력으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일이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악이 끝나고 나면 더 큰 허무와 절망이 찾아오는 때가 있습니다. 그 까닭은 그 힘의 원천이 자신에게 남아있는 힘을 쥐어짜내는 자기 파괴의 방식이었기 때문인 거죠. 그때 또 찾아온 절망과 허무를 이겨내기 위해서 다시 또 그것으로부터 힘을 쥐어짜내게 된다면 결국에 남게 되는 것은 파괴된 자기 자신밖에는 없는 거겠죠. 그리고 이것이 만약 자기 자신만의 일이 아니라면 사회 전체가 절망에 빠지게 되는 일이 되는 거겠죠. 그런 의미에서 희망을 통해 힘을 끌어낸다는 것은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희망이 동력이 되었을 때 그 결과도 희망을 낳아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감상 포인트 한 가지를 권해드리겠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집에는 메모로 보이는 것이 삼분의 일가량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것을 과연 시로 인정할 것인가? 만약 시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시집의 개념이라는 것이 단순히 시를 담는 것, 그것 이상의 의미를 갖는 것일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또 여담으로 어, 이 시집은 개인적으로는 좋은 시가 참 많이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좋은 시는 직접 한번 베껴 적어가면서 읽어봐도 좋겠다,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또 다음 시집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